안녕, 안녕, 안녕! 먼저 다이소 샀어. 이거 요즘, 잠깐만요. 이거 요즘에 사람들이 많이 하고 다녀서 저도 한번 사봤어요. 아, 칼. 언박싱 칼. 왜 칼집이 안 돼 있지? 여러분, 저는 이번 주 금요일날 용인 가요, 용인. 엄마네 친구를 만나러 가요. 엄마네 친구네 그 언니를 만나러 가요. 예쁘. 생각해보니까 좀 예쁘긴 한데. 이거. 아동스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. 왜? 읽어야 돼. 이거. 안 돼. 다시 나 동화 읽어야 된다고. 그럼 나. 아, 난 그걸 읽어야 된다고. 짜잔. 이거, 그래서, 잠깐만. 이거 어떻게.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고정돼? 하시고. 그 다음에 이거 인덱스. 포카에다가 인덱스 하려고. 잠깐만.
뭐야 이거. 아, 이거 뒤에 또 붙일 수 있는 거네. 생각보다 좋은 재질 같아요. 인덱스. 그 다음 이거 두 개. 짧은 거, 일단 간식 내는 거 그게 없어서 이걸로 샀어요. 잠깐만. 어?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더 큰 걸로 샀어요. 포카가 안 들어가길래. 포카에 안 들어가길래 제가 큰 걸로 좀 샀어요. <laughs> 빼빼빼빼빼 빼빼빼빼빼 빼빼빼빼. 좋은 것 같아. 좀 크다. 딱 들어갈 것 같은 사이즈. 그 다음, 포토카드 슬리브 미니, 사이즈가 맞는지 보고 샀고요. 아, 사이즈가 진짜 맞았으면 완전 좋겠습니다. 하, 진짜 맞았으면 제발, 제발 맞았으면. 약간 좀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요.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11 카드 갖고 왔습니다. 잠깐만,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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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맞아. 너무 예뻐. 잠깐만, 자국이 좀 있긴 해도 좋은 것 같아. 너무 예뻐. 일단 이거 새로 다 갈아야겠네요. 슬리브 너무 좋아합니다. 짠! 간식. 그레이프 구미. 이거 너무 제가 좋아하는 간식. 원래 오트밀을 사려 했는데 제가 갔던 다이소에는 없어가지고. 우와, 많아, 많아, 많아. 간식도 다 채워야겠어요. 두 개밖에 없다. 이제 많이 넣어야겠다. 어머, 다 채워버리네. 다른 데다 넣어야겠다.
진짜 구하기 어렵던 거. 빠밤. 하, 이게 한 개밖에 없어요. 진짜 구하기 힘들었어요. 세상에 뽕짝이 신, 아니 제 이 노래 너무 빠졌어요. 세상에 뽕짝이 신이 있다면 이건 당신 개구리 푸르르 팡팡 쿵쿵. 이거밖에 몰라요. 응. 절단이 되는 이것도 인덱스. 근데 인덱스 샀는데 제가 또 샀더라고요. 그래도 이거는 진짜 못 참았어요. 이건 진짜 못 참아. 오늘은 이렇게 끝났습니다. 안녕!